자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은 선생님 뒤에 지금 칠판이 없죠? <laughs> 좀 수업 영상만 찍다 보니까 여러분들 좀 많이 지루해야 할 것 같고 힘들어할 것 같아가지고 잠깐 잠도 깰 겸 선생님 첫사랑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볼까 해요. 누구나 다 지금 연애에 가장 관심이 많을 때고 남의 사랑 얘기 듣는 거 좋아할 때죠. 그래서 선생님 얘기 잠깐 들으시고 잠도 깨시고 다른 영상 보시면서 또 공부 이어갔으면 좋겠네요. 자, 선생님은 이제 첫사랑이라는 감정을 이제 고1 때, 그때쯤 느낀 것 같은데, 선생님이 이제 고1 수업 끝나고, 학교 끝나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이었는데, 아, 맞다. 선생님은 고등학교 때 아파트 살지 않고, 주택가에 살았어요. 주택가에서 살았는데, 선생님은 2층에 살았거든요. 근데 우리 앞집에 이사가 왔더라고. 그래서 누가 이사 왔네 하고 이사 오면 이렇게 얼핏 이렇게 쭉 보게 되잖아. 근데 그 1층 집 구조가 대문이 있고 그 옆에 문이 좀 창문이 약간 좀 큰 편이었어요. 창문이. 큰 편이었는데 거기 옆으로 왔다 갔다 이삿짐 날라면서 왔다 갔다 움직이는데 얼핏 봤는데 굉장히 이뻐 보이는 선생님 또래 여학생이 있었어요. 그래서 되게 이쁜 것 같다 하면서 집으로 들어와서 엄마 계시길래 엄마한테, 엄마 앞집 이사 왔네. 그랬더니 엄마가 얘기를 하시더라고. 그래서 또 궁금하잖아요. 얼핏 봤는데 이제 엄마 저기 아는지 여학생. 그래서 엄마한테 물어봤는데 그 여학생은 쌤하고 나이가 우연치 않게 또 동갑이었고, 근데 학교를 다니지 않는다 그랬어요. 1년 동안 이제 학교를 쉬고, 몸이 아파가지고, 1년 쉬고 아마 내년에는 학교 다시 갈 것 같다고 엄마가 그렇게 들었다고 얘기를 해주더라고. 그래서 아, 그렇구나. 근데 왜 그런 거 있지. 괜히 한 번 더 보고 싶은 거, 그지? 그래서 괜히 나가서 뭐 볼 일도 없는데, 괜히 집 앞에 나가서 그 창문인데 쑥 봤는데, 헉! 어휴, 선생님이 마음에 들어하는 그 여학생이 창밖으로 이렇게 쳐다보고 있더라고. 근데 와, 너무 이쁜 거야. 왜 남자들 그런 거 좋아하지 않나? 머리 검정색 긴 생머리에 갸름해가지고 얼굴 하얘가지고 뽀얘가지고, 근데 진짜 이뻤어. 진짜. 누가 봐도 이쁠 정도로 진짜 이뻤는데 약간 좀 핏기가 없어 보이긴 했어. 근데 뭐 어디가 아픈지 뭐 그런 건 자세한 얘기 못 들었고, 근데 그냥 뭐 남자들은 이쁘다 하면 그냥 아, 이쁘다 그러고 마는 거지 뭐. 그래서 지나가는데 그게 얼마나 이쁜지 잘 때 잠이 안 오더라고. 너무 이뻐가지고. 그래서 습관적으로 나도 모르게 자꾸 선생님이 원래 좀 이렇게 집에 늦게 들어가고 좀 이렇게 집 한번 들어가면 잘 안 나오고 그런 스타일인데, 그날 이후로는 집 밖으로 자꾸 문 앞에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했던 것 같아요. 잠깐이라도 한번 보고 싶어서. 근데 그 여학생도 창밖을 많이 이렇게 쳐다보고 있었어요. 그래서 눈이 많이 마주쳤는데 그거 내가 자꾸 보려고 이렇게 곁눈질로 이렇게 이렇게 보니까 <laughs> 지나가면서 보니까 좀 이렇게 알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그렇게 일주일, 이주일 정도 지나고 나서는 선생님도 이제 앞집 사람인 걸 이제 아니까 그 여학생도 이제 경계심이 없는지 그냥 뭐 아무렇지도 않게 이렇게 보고 있더라고. 그래서 그 말을 앞집 살고 같은 동네에다가 말이라도 걸어볼까 하고 이렇게 한참 고민을 했어요. 근데 뭐 그때 좀 숫기도 좀 없고 부끄러워서 말 잘 못하고 그러고 있었는데 이게 밤에 잠이 안 오는 거야. 그 애만 생각나는 거야. 그 애만. 계속 그 애만 보고 싶고 생각나고 한 번 더 보고 싶고 막, 미치겠더라고. 그래서 씨, 막 이렇게 끙끙 앓고 있었지. 끙끙 앓고 있었는데 어느 날 또 이제 우연찮게 또 밤에 이제 엄마가 심부름을 시켜서 나가려는데 비가 오더라고. 그래서 비가 쑥 이렇게 오는 밤이었어요. 근데 딱 근데 불이 거기 창문에 불이 탕 켜져 있고 그 여학생이 밖을 이렇게 창밖으로 이렇게 내다보고 있는 거야. 그래서 그냥 나도 모르게 지나가다가 고개로 그냥 살짝 이렇게 고개로 살짝 이렇게 하면서 인사를 했는데 그 여자애가 씩 웃는 거야. 그러고 씩 이렇게 하고 웃더라고. 그래서 저 나보고 웃는다. 쟤도 이제 나가 좀 이제 경계심이 없고 좀 풀어졌나? 나에 대해서 좀 이제 아나? 막 하면서 이제 괜히 막 그런 기대감과 그런 걸 갖고, 그래서 엄마 심부름을 갔다 집에 돌아오는 길에 한 번 더 인사할 때, 오, 이렇게 하고 보고 있더라고. 그래서 내가 또 이렇게 딱 하면서 이제 집 바로 들어가면 되는데 괜히 이제 비 피하면서 우산 접는 척 하면서 이렇게 계속 이렇게 쳐다봤어. 창문 있는데 이렇게 해서 쳐다봤는데 이렇게 안 움직이고 계속 나를 이러고 보고 있더라고. 그래서 이렇게 나도 이렇게 딱 쳐다보고 있는데 입을 뭐라고 이렇게 뻥끗뻥끗 하는데 나한테 무슨 뭐라고 말을 하는 것 같아. 근데 그때 비가 이렇게 쑥 내려가지고 말소리가 그렇게 잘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는 거야. 그래서 아, 무슨 말이지 무슨 말이지 막 심장이 막 터질 것 같고 막 그래서 아, 어떻게 하지 하고 막 있다가 네? 네? 하고 내가 이제 골로 이제 다가서려고 하는데 싹 이러고 보고 있다가 씩 웃더니 내가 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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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툭 그쪽으로 가고 있는데 갑자기 그 여자가 딱 보고 있더니 <laughs> 어떻게 잠 좀 깨셨나요? <laughs> 여러분들 놀래키려고 선생님이 그냥 만들어낸 말이고요. 선생님 요거 보고 잠깐 놀래서 잠 좀 깬 학생은 다시 선생님 거 영상 보면서 공부하도록 합시다. 알았죠? <laughs> 자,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.